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10월 28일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함께 새로운 한 날을 시작하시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온전히 세워지고 또 여러분들의 삶은 온전한 예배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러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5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 <clears throat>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제 우리에게 참 자유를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자유를 누리기 위해 꼭 기억해야 할 것들에 대해 말씀하고 계십니다. 첫 번째는 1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자, 종의 멍에를 다시 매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그러면서 계속되어지는 말씀 속에는 할례에 대한 말씀이 이제 나옵니다. 할례를 받고자 하는 것으로 돌아가는 것, 또 그 할례가 어쩌면 상징하는 우리의 행위가 우리를 의롭게 한다라고 생각하는 바로 그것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멍에를 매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할례를 받았냐 안 받았냐, 이 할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또 전통이나 행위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믿음이 사랑을 통해서 일하는 것, 바로 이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두 번째는 7절에 나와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너희가 다름질을 잘하더니 누가 너희를 막아 진리를 순종하지 못하게 하더냐. 진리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지금까지 다 잘 달려온 것처럼 우리를 혼란스럽게 하고 우리를 속이고 또 선동하여 진리를 따르지 못하게 하는 자들을 따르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올바른 분별력을 가지고 진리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바로 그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으로 자유를 소유하고 누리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삶은 믿음을 통하여 자유를 얻은 사람들이 사랑하며 살아가는 바로 그러한 삶입니다.
율법이 지정하는 그러한 의무나 오늘 본문에서 보는 할례와 같은 또 할례로 대표되는 종교적인 형식은 누구에게도 자유를 줄 수 없습니다. 그것은 <clears throat> 사랑으로 십자가를 지심으로 온 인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의도하심, 바로 그 계획이 아닙니다. 오직 믿음으로 주님이 선물하신 자유를 누리고 또 사랑하며 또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입니다. 복음 말고 말씀 말고 무언가가 더 필요하다라고 주장하는 것, 바로 그것이 이 시대의 할례요, 이 시대의 종교적 형식주의임을 여러분 우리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복음의 진리를 붙잡으시고 또 한평생 사랑으로 섬기며 살아가는 사람들의 공동체가 평범하고 때로는 초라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그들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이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기쁘게 걸어가며 당연하고 작은 것들도 감사하며 서로 사랑하는 공동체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택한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로 서로 사랑을 나누며 우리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언가를 덧붙이지 아니하고 무언가 특별한 것을 추구하지 않고 평범하고 단순하지만 믿음의 길을 주님과 함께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순수한 복음의 진리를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실천하며 이 한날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